사진 찍는 데라. 가마우지하고 저 아가씨들하고 돈 주고 이렇게 찍는 거 여기 나오더라고.
아, 웨딩 촬영합니다.
음.
우와.
아따, 너무 좋습니다.
아이고, 쇼님 내일부터 고생.
보니까
하지 마라.
진짜 이강, 이강 이거 유람선 타네. 타볼만 하네. 역시 좋다.
여보지요.
남자지요.
여보지요. 하지 마라.
여기 사진 찍는 거 나오더라고. 여기 사진 찍는 거. 내가 전에 유튜브에 여기 요 사진 찍는 거요.
내가 살아본 경험을 저한테 가르치고.
이 가마우지, 가마우지 있는 거, 이거 사진 찍는 게 나오더라고. 전부 가마우지. 얘 또, 얘 저자 뭐고, 그 요 빌려주고 돈 받는다고 이런 데인데 전부 다 이 쫑감이 그렇잖아.
요즘에는 젊은 애들이 그 자기 그 예쁜 면을 보여주기, 그러니까 인터넷에 올릴 수 있는 예, 그래서 이제 그 상가집에서 그러니까 그 순수민족 하는 그런 상가에서 옷을 빌려가지고 입으면 메이크업까지 다 해줘요.
아.
어, 시키지 마래.
메이크업도 해주고 식사까지 다 붙여줘요.
<laughs> 다 소용없는, 소용없다.
그날부터 고생이다.
<laughs> 다 소용없어. 캐마야, 절대 좋지. 아, 끝이다, 인생. 그걸로, 그걸로 인생 종치는 기다.
내일부터 고생이대.
예. 인생 종치는 기라.
어? 아, 고생 아니다.
웨딩 아니라, 아니라, 아니라. 저 한번 유튜브 같은데 사진 올리기 하면.
그래.
자기 이제 우리가 우리 한국에 가면 아들 와 밥 먹는 거 사진 찍어가지고 올리고 하잖아.
아따. 너무 좋다.
자기 그거 올릴라.
그럼 내가 잘못했다.
나는 이제 부자 많이 하네 그런 거.
아니, 난 살아본 거를 이야기해.
아.
여기 딱 봐, 막 산에 딱 같이 있는 게 이런 데다가
오늘 저녁에요. 우리 공연장은 저 앞에 있어요.
이가.
저, 저 파란색 있잖아요.
어디?
그 의자.
아, 아, 저 뭐 있네.
우리가 공연할 때 배경이 이 배경이 나오거든요.
아.
그러니까 여기까지 이제 조명이 들어간다는 뜻이에요.
아이고야, 뭐지네.
저기부터 여기까지.
오이구야.
스케일은 엄청 커요.
크다, 참말로.
우리는 배 탈 때마다 우리 독배를 타네요. 독배. <laughs> 어제는 독배고 오늘 올라오니까 우리 뭐 우리 집밖에 없네요.
그러게.
<laughs>
이거 전부 가마우지, 이게.
응?
사진 찍으라고 해놨나? 이건 가마우지 찍으면 말해놨는 게 아니야. 아니다. 이건 사진 찍으라고 하나, 가, 가마우지.
네, 사진 찍으려고 한 거예요.
그래, 사진 찍으라고 하나.
예, 그 뭐 고기 잡고 이런 걸로 안 온 거예요.
아이고, 사진 찍는 거기라.
안 한 거예요. 예, 사진 찍는 거 때문에.
전부 거기다. 이.
이 물고기 잡는 것보다 사진 찍어주는 게 돈벌이가 더 잘 되거든.
야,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저짝에 오늘 저녁에 또 공연장이 보입니다. 새바로 저 칠해놨네. 요는 보이 가마우치하고 여기 사진 찍으라고 전부 다 이래 있답니다. 고기 잡는 것보다도 사진 찍어주고 돈 받는 연금 뭐고 돈 되잖아. 이것도, 이것도, 이것도 이 아가씨 찍어 쌌네. 야, 물속에 들어가서 저리 찍어 쌌네. 자, 제 양반 참말로 대단하다. 물속에 들어가서 사진 찍는다고 저하고 있네.
저 사람은 안 되네. 밑에 봐.
그러니까, 아이, 그렇게 저래 이제 사진 찍고 돈 받는 기라.
물이 있고 막.
자꾸 사진 찍고. 하여튼, 얘, 이 강 하나 때문에 돈 벌어먹는 사람이 한영이 없구나. 그래도 저게, 이거 봐라. 쪼매난 요 나무 베고 타고 가도 또 만나 봐요. 좋다. 아이고, 얘 뭐 좋아하고 자꾸 찍게 됩니다. 너무 산세 좋고 이래갖고. 너무 좋네. 어, 얘는 또 뭐, 저래 또 옷 올리고, 우리 또 한복 찍고 사진 찍어 샀네. 야, 야, 산색 너무 좋다. 와, 진짜 기가 찹니다. 기가 차.
여름에 가야 돼. 오월 달에 가야 돼. 유월 달에 가야 되겠네. 그러니까 그거는 유월 칠월 일에 가야 되거든. 칠월 유월 칠월 일에 가야 돼.
아이고, 바람 불이 무전 날아가신다. <laughs> 남한 사람.
남한 사람 가지 마라.
그 남은 사람 맞다. 뭐, 나이 팔십 해간 사람들이 뭐, 남아서. 원래 여섯 나이가 칠십여섯. 음, 남은 사람 맞지, 그래. 살아있는 것만 신통하고 말고. 죽은 사람 천지비간데 우리 친구들 다 죽겠는데.
노산, 노산도 있어.
<laughs> 에이가 뭐 캐봐야 다 그지. <laughs> 혼자 봐야 뭐.
아직까지 살아있다.
아, 좋아요.
나는 나는 살아있다.
아, 좋습니다. 멋지다. <laughs> 아이고, 웃긴다.
사람 이거 찍었나? 사람이 살아있다.
이야, 이 산이, 이건 또 특이하네.
아이, 나 살아있다.
완전 다 왔는가 봐.
어우, 우리 마찬.
잘 피해라, 이 사람은. 이거 올린다, 이거.
아, 일단, 예, 예, 우리, 우리의, 진짜 여행팀만 이게. 열 명, 대구에서 열 명, 여섯 명 이상 다 내려가 붙고, 열 명 있습니다. 여행팀. 우리 여행팀만 전부 대나무 숲. 아까 내가 내려갈 때 찍었지만, 또 올라, 또 이거 이제 올라가는 길인데, 물은 지금 우리 뒤로 흘러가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들어가가지고, 아무 둘이 이야기하면 돼. 그게 이제 잘 온다. 또, 감사해. 잘 온다.
여기 오늘 밤에 이거 야간 공연장이랍니다. 아, 여, 저서 에이치비 쇼 이런 데 있다 가네. 저, 저 절경은.
오늘 밤에 저기 공연장이야.
그리고 가네, 안 그래도. 저서 에이치비만 저게 산에 다 나온다니까.
예.
저, 저, 한국 사람아. 자, 내가 니기비 갈게요. 여러분, 저 가세요.
너무 좋다.
하나, 둘, 셋. 니기비 가만. 저 가만. 자꾸 눌러주라고.
아이고, 좋아서, 너무, 너무 좋아서 내가 자꾸 찍게 됩니다.
자, 여기를 보세요, 여기를. 이잖아, 그러면.
여기 보지.
이게 눈 깔리지 안 되잖아.
이카는데 여기 보지.
좋은 거 다 나온다, 이제 아마. 에헤이, 남한 사람들이 뭐 입맛 살아가고 자꾸 하면 되나? 참말로.
그렇지, 저기.
전부 살아있는 게라 입이 없어. 딴 건 다 죽어보고.
저, 우리 사장님 유튜버로.
아, 예. 아, 뭐 녹화하듯이 막 하고요.
내가요. 이거 안 그러면요. 이거, 이거 와봐야 헌일이라. 참말로. 내 안 되고 하면 다 헌일이라 가르쳐준다.
한국의 유튜브가 많이 쓰잖아요.
예. 좋아요. 한 말씀 하이소.
좋아요.
중국에는 이제 뭐 틱톡, 틱톡을 또 많이.
사장님, 오늘 뭐 놀러 갔다 온 기분이 어떻습니까?
지 기분 짱입니다.
짱이라. 요 경치는 어때요?
예.
지금 그
경치도 짱이고요.
하하, 예. 감사합니다.
젊은 사람들 이렇게 중국에 사는 사람들 있잖아요. 보면 이제 많이 많이 찍어요.
나들이, 나들이 오란다, 나들이 오란다.
아이고.
서서히 이제 갈, 저 배인데 저 다 와갑니다. 내가 찍다 보니까 너무 좋아하고 자꾸 또 찍게 됩니다. 뭐 어차피 이러면 찍어 놓고 천천히 보면 좋, 좋을 것 같다고. 요 한번 보이소. 배 좀 매남에 타고 가나 벌써. 어, 이건 대나무 배네. 대나무 진짜 대나무가 대나무 크다요. 이 만들어 대나무. 아, 진짜 대나무 맞네. 쟤는 대나무 크다잉. 대나무 커. 어, 대나무 뭐 저거 완전히 대양대가 저리 크노 대나무가. 아이고 진짜 진짜 이거 좋, 좋네. 아, 이거 좋다.
아, 너무 이 인상이 인상이 좀 밝은데요. 자, 하나 둘 헬렐레 하셨어요. 자, 하나 둘 헬렐레.
좋아, 좋아, 좋아.
자, 한 번 더요. 자, 하나.
전부야 우리 우리 여행사 팀이 되는 게 뭐 쉽지 않았어.
이거는 이거는 완전히 저
웃기네.
필요하거든 언제든지 연락하세요.
이거 산수 다 보였어. 너무 좋지요. 이야, 저, 제 배에 꼭대기 저는 보면 이제 멋있네.
아, 여
이제 다 왔어. 이제 그래 또 내 얼굴 한번 내가 한번 찍어보려고. 너무 좋습니다.
공연장.
뭐라고 말할 수 없었습니다. 지금 오늘 저, 저 오후에 되니까 날씨도 이게 좋고, 어, 구름은 끼다마는 요 바람이 많이 안 불게 많이 안 춥습니다. 아이고, 이게 너무 춥디만은. 뭐, 뭐, 오늘 뭐, 오늘은 영, 따뜻한 기.
아, 요번 여행.
그런 얘 지금 배 옥상에 올라와 있지. 안 그러면 얘 뭐, 이거 올라올 수 있으면 추워서.
아이, 요번 여행은 내가 땡긴 좀 있어 그렇지.
뭐, 크게 뛴 것도 없는데.
그런 대로 아 좋아.
너무, 너무 좋구만.
나는 좋았어.
전자에 어제
이강 유람선 참 대단합니다. 좋다. 요 산보리 한번 보세요. 이야, 기가 차다, 이거. 산보리. 산보리 네 개. 바람은 좀 분다만.
이까지 우리
예, 뱀 유람선 이래 대단해. 오늘 사람이 없어놓으니까. 거기에 사람이 없으니까 희한해요. 여기에서.
아이, 아이,
뭐냐, 다리 밑으로 배가. 아이, 사람들 진짜.
이거 뭐, 이거 많이 먹어요. 부산 떨어져 있어.
예, 보시죠. 대나무 배 해놨, 해놔 보시죠. 사람이 손에 쫙 대놨네. 요도 보면 전부 다 요거 이제 돈 주고 이제 이게 태워주고 가는데, 영 오늘 사람이 없네. 예, 이거 강 하나 때문에, 예, 경치고 강 때문에 그런 사람 많습니다. 예, 내가 요, 이, 이거, 저, 뭐, 이강 이거 강 때문에 요도 요도 안 보였어. 전신이 벌어먹고 사는 양삭에 이강 이게 많이 나옵니다. 유명합니다. 예, 보니 전부 다 벌어먹고 사는 한일 좋은 건데 오늘은 사람 뭐 짜들어서 강화 손님 별로 없네. 산시가 좋은 놈이 뭐 산시 한번 봐요. 얼마나 기가 찹니까? 이야, 진짜 이거 이거 구경하기 힘든데 이거. 이거 영상에는 이거 담으면 이렇죠. 실질적으로 눈으로 보면 말도 못합니다. 내가 오늘 또 너무 좋아서 계속 내 찍고 있습니다. 바람이 부는 놈이 뭐 지금 못 잡고 <laughs> 말도 안 납니다. 바람이 얼마나 부는지. 아이고 시원해지겠다. 진짜 거의 다 와가네. 다 가봤더니 아까 큰, 큰 거기 있었는데 좀 더 올라가 있나? 큰 대나무 있던데.
제가 눌러라 하면 눌러있어. 너무 해야지. 하나, 둘.
일로 이 강 주변으로 또 이래 사람이 형성이 살고 있습니다.
아파트, 아파트 여기 많이 나왔어. 이거 왜 가로, 이거? 눌러고요. 아파트 많이 나왔어.
저건 아까 송전탑이네, 저게.
계속,
송전탑이 그랬죠, 다.
손을 지금 계속 누르는 놈이네.
야,
어, 그래, 자르면 돼. 저기 작업하네. 근데 나도 이제 좀 계속 작업.
요 지금 아까 내려가면 찍었고, 요건 올라가면 찍습니다.
사장님, 뭐, 그냥, 여기서, 여기 이렇게.
올라가 찍는, 올라가 찍는 길이에요. 또 내려갈 때 찍는 거하고 올라갈 때 찍는 거하고 천천히 합니다.
好了，我们所有的朋友啊，现在的话都请大家回到位置上坐下来，请您整理一下您的随身携带物品，手机、相机、充电线等等，把它全部收好来了，不要把东西遗漏在游船上面，到时候拿取是非常的麻烦。游船即将停靠，顺利的完成了今天的 这次航班。
예, 요거 이제 그 발로 안 찍고 손으로, 손으로 들고 찍게.
那么在这里的话，我就代表本 船的全体员工向大 家表示衷心的感谢。
손이 한번 멋지겠다.
有时间的游客朋友，欢迎下次带上您的亲朋好友，再次来游览这举世闻名的漓江秀丽风光。再会，谢谢大家。
<laughs> 자, 거의 뭐 대충 그 갈 때 다 돼갖고 준비하라 하는 거다. 예, 여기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